우리는 언젠가 사라집니다. 이건 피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시간이 흐르면 이름도 사라지고 얼굴도 흐려지고 목소리도 잊힙니다. 하지만 완전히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기억이 남습니다. 누군가의 머릿속에, 가슴 속에, 말투 속에 우리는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질문을 해봅니다. 나는 어떤 사람으로 기억될까? 이건 두려운 질문이 아닙니다. 다만 피할 수 없는 질문입니다. 우리가 살아온 시간은 결국 누군가의 기억 속에 남습니다. 그 기억이 곧 우리의 흔적입니다. 중요한 건 얼마나 오래 살았는가가 아닙니다. 어떤 흔적으로 남는가입니다. 어떤 사람은 80년을 살아도 기억이 흐릿합니다. 어떤 사람은 짧은 시간을 살았어도 선명하게 남습니다. 차이는 시간이 아닙니다. 흔적의 깊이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크게 성공해야 기억에 남겠지. 대단한 일을 해야 사람들이 기억하겠지. 돈을 많이 벌거나 유명해지거나 뭔가 특별한 걸 해야 하겠지. 하지만 사실은 다릅니다. 사람들이 실제로 기억하는 건 따로 있습니다. 누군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장례식장에 갑니다. 사람들이 모여서 이야기합니다. 그때 나오는 말들을 들어보면 이상합니다. 업적 이야기는 별로 없습니다. 돈 이야기도 거의 없습니다. 어떤 지위에 있었는지도 금방 잊힙니다. 대신 남는 건 아주 사소한 장면들입니다. 그 사람은 말이 참 따뜻했어. 힘들 때 가만히 들어주더라. 화를 낸 적이 한 번도 없었어. 항상 웃으면서 인사했어. 이런 말들이 나옵니다. 말 한마디, 태도 하나, 위기의 순간에 보인 모습. 이런 것들이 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칼보다 날카롭고 화살보다 빠르다. 한 번 내뱉은 말은 다시 거둘 수 없다. 우리가 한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평생 남습니다. 좋은 말도 나쁜 말도 다 남습니다. 그리고 이런 문장으로 요약됩니다. 그 사람은 항상 그랬어. 항상이라는 말이 중요합니다. 한두 번 잘한 건 기억에 안 남습니다. 하지만 항상 그랬던 것은 남습니다. 항상 조용했던 사람. 항상 먼저 인사했던 사람.
항상 남의 말을 끊지 않던 사람. 항상 화를 참던 사람. 이런 항상이 기억이 됩니다. 반대로 이런 것도 남습니다. 항상 자기 이야기만 하던 사람. 항상 남 탓을 하던 사람. 항상 불평을 하던 사람. 이것도 항상입니다. 그래서 남습니다. 우리는 한 번의 선택이 아니라 반복된 태도로 기억됩니다. 그럼 사람들 기억에 잘 남는 건 뭘까요? 의외입니다. 잘해준 것보다 상처 주지 않으려 했던 태도가 더 오래 남습니다. 누가 나한테 뭔가를 많이 해줬습니다. 고맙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흐려집니다. 그런데 이건 오래 남습니다. 그 사람은 한 번도 나를 무시하지 않았어. 그 사람은 내 말을 끝까지 들어줬어. 그 사람은 내가 힘들 때 그냥 곁에 있어줬어. 해준 것보다 하지 않은 것이 더 크게 남습니다. 상처를 주지 않는 것, 무시하지 않는 것, 판단하지 않는 것. 이런 것들이 기억에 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증오는 증오로 멈추지 않고 사랑으로만 멈춘다. 상처를 주지 않는 것, 미움을 키우지 않는 것. 이게 가장 큰 덕입니다. 또 이런 것도 남습니다. 말이 많았던 사람보다 필요할 때 침묵했던 사람이 더 오래 남습니다. 어떤 사람은 말이 많습니다. 항상 뭔가를 말합니다. 조언하고 평가하고 판단합니다. 그런 사람은 기억에 잘 안 남습니다. 아니, 남긴 하는데 피곤한 기억으로 남습니다. 반대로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말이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필요할 때 한마디 합니다. 그 한마디가 정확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시간에는 그냥 듣습니다. 이런 사람이 오래 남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은 말은 없었지만 믿음직스러웠어. 그 사람은 항상 내 말을 들어줬어. 말이 적어서 기억에 안 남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말이 적었기에 더 선명하게 남습니다. 옳았던 사람보다 들었던 사람이 더 오래 남습니다. 어떤 사람은 항상 옳습니다. 자기 말이 맞다고 합니다. 상대방이 틀렸다고 합니다. 그런 사람도 기억에 남긴 합니다. 하지만 좋은 기억은 아닙니다. 그 사람은 항상 자기가 옳다고 했어. 이렇게 남습니다. 반대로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 주장을 강하게 하지 않습니다. 대신 상대방 말을 끝까지 듣습니다. 틀렸다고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냥 들어줍니다.
이런 사람이 따뜻하게 남습니다. 그럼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나는 어떻게 기억되고 있을까? 나는 좋은 사람으로 남았을까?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이미 누군가의 기억 속에 있습니다. 가족의 기억 속에, 동료의 기억 속에, 이웃의 기억 속에 우리는 이미 남아 있습니다. 그 기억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공정하지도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우리를 좋게 기억할 것이고, 어떤 사람은 나쁘게 기억할 것입니다. 그게 현실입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앞으로 어떻게 살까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어떤 태도로 살고 있는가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나간 것을 쫓지 말고 오지 않은 것을 바라지 말라. 지나간 것은 이미 사라졌고 오지 않은 것은 아직 이르지 않았다. 과거를 고칠 수는 없습니다. 예전에 화를 냈던 일, 상처를 줬던 말, 무시했던 순간들. 이미 지나갔습니다. 바꿀 수 없습니다. 미래의 평가도 통제할 수 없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기억할지, 그건 내가 결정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하루의 태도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늘 누군가와 대화할 때 어떤 말투로 말할 것인가? 오늘 누군가 나에게 말을 걸 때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오늘 누군가 힘들어할 때 얼마나 기다려줄 것인가? 이건 선택할 수 있습니다. 위대한 인생을 살 필요는 없습니다. 대단한 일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다만 기억하기 싫은 사람이 되지 않으면 됩니다. 기억하기 싫은 사람은 이런 사람입니다. 항상 자기 이야기만 하는 사람, 항상 불평하는 사람, 항상 남을 판단하는 사람, 항상 화를 내는 사람. 이런 사람은 기억에 남지만 그리운 기억은 아닙니다. 반대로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말은 많지 않지만 있으면 편한 사람, 화를 내지 않는 사람, 상처를 주지 않으려 조심하는 사람, 필요할 때 가만히 들어주는 사람. 이런 사람은 오래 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억됩니다. 그 사람이 있어서 좋았어. 이게 가장 좋은 기억입니다. 대단한 일을 해서가 아니라 그냥 있어서 좋았던 사람. 그게 가장 따뜻한 기억입니다. 그럼 지금 우리는 뭘 할 수 있을까요? 거창한 건 필요 없습니다.
오늘 누군가와 대화할 때 짜증 섞인 말투 대신 조금 더 부드럽게 말해봅니다. 누군가 나에게 뭔가를 말할 때 그게 아니라 고 바로 반응하지 않고 그랬구나 라고 말해봅니다. 누군가 말을 더듬거릴 때 끊지 않고 기다려줍니다. 누군가 천천히 걸을 때 재촉하지 않고 같이 걷습니다. 이런 것들이 쌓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물방울이 떨어져 항아리를 채우듯 작은 선행도 쌓이면 사람을 채운다. 하루하루 순간순간 작은 선택들이 쌓입니다. 오늘의 말투 하나, 오늘의 반응 하나, 오늘의 인내 하나. 그게 곧 우리의 기억이 됩니다. 사람들은 우리가 한 큰 일을 기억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항상 그랬던 것은 기억합니다. 항상 조용했던 것, 항상 웃었던 것, 항상 화를 참았던 것, 항상 먼저 사과했던 것, 항상 들어줬던 것. 이런 항상이 우리를 만듭니다. 그래서 인생은 설계가 아니라 축적입니다. 한 번의 큰 선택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매일의 작은 태도가 쌓여서 만들어집니다. 이런 것들이 쌓여서 나라는 사람이 됩니다. 그리고 그게 기억으로 남습니다. 밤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나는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있을까? 나는 좋은 사람으로 남았을까? 그 답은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누구도 완벽하게 좋은 사람으로만 기억되지는 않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좋은 사람이었고, 어떤 사람에게는 그렇지 않았을 겁니다. 그게 인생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지금도 그 답이 쓰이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내가 한 말 한마디, 오늘 내가 보인 태도 하나, 오늘 내가 선택한 반응 하나. 이런 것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조용히 쌓이고 있습니다. 그게 곧 내 기억이 됩니다. 나는 어떤 사람으로 기억될까? 그 답은 지금 이 순간에도 조용히 쓰이고 있습니다.